소춘대유희는 말 뜻대로 풀자면은 웃음이 만발한 무대에서 펼치는 놀이 라는 뜻인데, 국립정동극장의 전신으로 삼고 있는 원각사, 그리고 그 전에 협률사가 천구백이 년에 처음으로 레퍼토리처럼 만들었던 공연 이름이 소춘대유희예요. 그래서 국립정동극장이 지금의 시점에서 다시 한 번 더 그 시기를 떠올려 보면서 접근했던 게 이 작품이고요. 소춘대유희라는 작품 자체는 악, 가, 무, 희, 극의 다양한 어떤 공연예술의 전통성들을 다채롭게 좀 묶은 일종의 종합 선물 세트, 버라이어티 쇼. 이 작품을 그냥 그대로 복원하는 게 저희가 목표는 아니고, 작품 줄거리상으로 이제 이 작품을 보자면은 소춘대유희라는 작품을 나름 좀 복원해 보려고 노력했던 국립정동극장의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공연을 올리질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던 와중에 극장에 오랫동안 묵어서 살고 있었던 백년 광대들이 나타나서 이 단원들을 데리고 광대 여행을 떠나는 이야기이고요. 이 여행을 떠나가면서 어, 백 년 동안 묵어왔었던 우리의 전통 연희들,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예스럽거나 어떤 걸 복원해야만 된다라는 가치에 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동시대와 당대의 관객들을 만나면서 살아 숨쉬고 있는 것이 바로 전통이었다라는 걸 깨달아가면서 이천이십일 년에 소춘대유희는 우리는 이렇게 펼쳐가고자 합니다.
한국의 근현대사의 춤 역사에 다양한 춤들의 모습이 이 작품 안에 골고루 배치되지 않을까. 한국 민족이 추구해왔던 춤 정신과 춤의 형태, 강제로 이제 또 근대화되던 시기에 받아들여야만 했던 춤의 양식, 그것들이 동시대에 적응해 나가는 한국인들의 의지, 이런 것까지 다 동원되어져서 현대성이 있는 또 한국 춤.
저희가 하나의 키로 가지고 있었던 게 테크놀로지, 기술적인 부분들을 통해서 전통이 어떻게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할 수 있을 것인가, 관객들의 감동과 현실에 녹아내려져 있는 그런 기술로서 작용할 수 있을지 다양한 기술들이 이 작품에서 좀 선보이게 될 예정입니다. 원래 협률사 원각사가 지어졌었을 때는 동양 사상에 기반을 하여 하늘과 땅과 사람이 있는 원형 공간으로서의 극장을 지었다고 해요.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극장들은 전통적인 프로시니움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천구백이 년 협률사를 재현하고 돌아보기 위해서 극장의 관객들의 배치와 배열 또한 함께 둘러보고 둘러앉을 수 있는, 그래서 다양한 무대 공간들이 조금 에워싸여 있는 방식으로 무대를 구성하려고 했습니다.
한국 전통 연희를 동시대 예술로 창작되는 의미에서 이번 공연이 예술단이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정동극장만이 가질 수 있는 정체성을 이번 소춘대유희 공연에서 표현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왜 과거의 광대들을 만날까? 과거의 광대들은 지금의 후배 광대들에게 무슨 이야기를 해주고 싶을까라고 생각했었을 때 저는 코로나 시국에서 마음의 시름들을 달래주기 위해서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그동안 좀 묵었던 갑갑함들을 한번 툭 하고 좀 털어내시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